반장!
잡혀 한 장 손에 들고 따라야 하다.
반장!
조용히 해, 꼬마! 조용히 해! 학교 가, 얼른 학교 가!
형 그거야! 형 그거야! 인표 형 그거야!
이렇게 해야 돼요?
형 그거야!
안녕하세요. 야참 드시나 보.
재석 씨, 근데 이렇게 이제 귀찮게 달리니까
아, 형도 thank you. 아, 또.
저렇게 산 있고 참 힐링이 되는 기분이 들지 않아요?
<laughs> 예. 아, 형 가만히 있으면 힐링이 되는데 형 때문에 힐링이 안 돼요.
혹시
아, 그냥 산 보고 있으면 힐링이 되는데 형이 자꾸 질문하니까 힐링이 안 돼.
그동안 부인한테 못했던 이야기 있으면 여기서 풀어면
다 해요, 나는. 다 해. 나는 수사적이라 집에 가서도 다 해, 나는 얘기를.
그래요.
<laughs> 그래요.
어!
왜?
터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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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.
왜? 터널이 왜? 뭐가 있어? 뭐?
터널, 터널.
터널.
아, 인표 형님! 터널 보시는데 뭘 그렇게 보세요?
이름표 찍고 싶어서 그래요. 이름표 찍고 싶어서.
야!
아, 터널 보시는데 막 이렇게.
임태형은 터널에서 눈에서 레이저가 나온다!
안 돼.
안 돼.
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.
감옥으로 가면 안 돼.
어둠 속으로 들어가면 텔레비에 우리 얼굴이 나오지 않을 거야. 아, 뭐야? 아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지금 아무것도 안, 아, 지금, 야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아, 무서워. 아, 지금 나 무서워.
장훈이 형 죽여요. 더 머리가 걸려요. 죽여요 형.
아! 아!
안 돼!
내리막이야! 아! 아욱이야!
집에서 우리 얼굴을 볼 수가 없어. 아, 지호야!
왜 이래?
아,
갑자기 왜 이래?
아, 터널이 왜 이렇게 짧은 거야, 이거? 아, 다 됐는데.
다되게 뭐가
아, 자, 터널로만 가주시면 안 될까요?
여기서 해야 돼. 이렇게 터널이 나오면서 설경구 씨가 그 저거 있잖아요.
어. 예. 박하사탕이야.
박하사탕에서 나 다시 돌아갈래. 나 다시 돌아갈래. 나 다시 돌아갈래. 돌아갈래.
봤어? 봤어?
갑자기.
그걸 알아야 돼. 나는 부탁한 적이 없어. 인표 형이 한 거야, 인표 형이. 인표 형 이런 사람이야.
저 형도 한번 보여줘요.
어?
아, 대박이다.
형.
아, 한번 보여줘요. 가세요, 형, 그러면. 하나, 둘, 셋,
아, 진짜. 나 다시 돌아갈래. 하라고.
하라고! 왜 다음 짜냐고! 하라고! 하라고! 왜 다음 짜냐고! 해! 빨리 하라고! 나 다시 돌아갈래 하라고! 빨리 카메라 보고 하라고!
야, 서장훈!
하라고! 서장훈의 혼! 하정훈의 혼! 구도다스! 아! 아! 2m 7에 160 때린다!
가지고, 아, 하하 씨 만났으면 나도 집에 저런.
아, 예, 하마스는 진짜,
아, 터널 또 안 나오나?
저기 또 터널.
어디? 아, 저기 또 터널이야? 아, 이렇게 터널이 많은 거야, 여기. 아, 이번에 터널이 한 1km 정도 됐으면 좋겠네.
이렇게. 미쳤어, 강길이.
야, 나 은근히 기대한다, 터널 오니까. 예! 터널이다! 어, 지호야! 지호야, 안 보여! 지호야! 지호야, 없어! 진짜 안 보여!
이거 봐.
야, 불을 왜 켜? 빨리 불 꺼! 불 꺼, 불! 진짜 안 보여!
이거 봐, 불빛 들어, 불빛 들어.
무섭다. 아, 뭐야? 무섭다. 아, 뭐야? 음악이 나와! 에이, 뭐야? 야, 클럽이야, 클럽! 야! 뭐야, 이거?
섹시 레이디.